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테슬라 모델 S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이천이십 년 오월 십일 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블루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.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실내입니다. 깔끔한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. 스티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만 백이십이 킬로미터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, 측 후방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전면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